수학 문제의 문장이 4줄이나 되네요. 이건 국어 문제일까요? 수학 문제일까요? 선생님께서 문장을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어요. 선생님께 말로 설명하려니 버벅거림이 생기네요. 수학은 처음부터 종이에 시작하는 게 좋아요. 꼬였던 설명이 종이에 적으니 깔끔하게 정리되네요. 정리가 되었으니 차분히 풀이를 시작합니다. 잘 풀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. 8초 뒤에 고쳐야 할 줄도 모르고 하하. 계산에 빠져서 값들의 이름을 쓰지 않았네요. 값들의 이름을 열심히 채우고 있어요. 미안하다. 내 손들아. 너희가 고생이 많다. 손들에게 고생을 시켰으니 정답으로 보답하자. 정답을 확인하고 나이스를 외치자. 정답 확인. 나이스.